자, 안녕하세요. 염색약, 오늘 셀프 염색약 하는 방법을 전문가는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먼저 염색 들어가기 전에 이제 준비하는 작업이 필요하겠죠? 이렇게 해서 염색 이 저울과 볼, 그 다음에 저울 거, 그 다음에 브러쉬, ear cap, 그리고 염색약 1제와 2제, 네, 이렇게 준비하고요. 또 한 가지 시술보 두르고 해야 되겠죠? 블루 시술보와 그 다음에 바를 때 필요한 장갑, 이렇게 하면 염색 준비가 끝납니다. 자, 염색약은 보통 뿌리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한 적정한 거는 50g 안쪽이에요. 일단 제가 50g 좀 정도 해볼게요. 네, 55g 했고요. 그러면 요 2제도 같이 55g을 해야 되겠죠. 이렇게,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저어주시면 돼요. 요건 보통 요리하는 그런 휘핑하는 그런 도구잖아요. 여기 염색약 할 때도 저희는 사용한답니다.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, 젓는 것도 중요해요. 잘 색감이 고르게 잘 먹기 위해서는 젓는 작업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색이 그러면 골고 섞여있죠. 제가 할 컬러는 9MB로서 새치카바 중에 가장 밝은 색. 제 지금 머리가 9MB를 계속했던 머리고, 이 정도면은 새치카바인지 먼냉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. 굉장히 밝고 예쁜 컬러라는 거. 9MB 9레벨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면, 이렇게 해주시면 기본적으로 염색 준비가 이제 끝났습니다. 1제와 2제 이 정도 따라서 준비했고요. 그리고 9레벨로 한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. ear cap, 이제 남아있는 건 ear cap과 어깨 시술보를 두르고 장갑을 끼고 바르는 일만 남았거든요. 이제 바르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준비 끝!